참 잘 먹었구나. 특별한 음식을, 특식을 일주일 내내 여러분이 잘 잡수신 겁니다. 그렇게 믿습니까? 그런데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할 것은, 하얏트 호텔에 가서 특식을 아무리 잘 드셔도 해산물 뷔페를 한 끼 드실 것을 거기 가서 두 끼 정도를 드셨어도 그 특식이 매일매일 우리의 그 건강을 유지를 시켜주질 못해요. 집에 오셔서 매일매일 드시는 것을 더 잘 드셔야 돼요. 하루 한 끼니. 제가 사이판을 지내다 보니까 아직은 적응하려면 멀은 것 같습니다. 김문수 목사님은 굉장히 잘 적응하신 것 같아요. 저는 적응하려면 한 1년 더 걸릴 것 같습니다. 어찌할꼬 제가 막 심히 걱정이 되는데, 아무리 우리가 좋은 음식을 먹어도요, 매일매일 꼭 필요한 음식을 잘 잡수셔야 돼요. 특히 이 사이판의 더운 날씨에는 상한 음식을 잘못 먹으면 탈나면은 며칠 고생해요. 그렇죠? 그리고 쉬기도 잘 쉬셔야 되고 금방 피곤해지더라고요. 금방 피곤해져요. 비결 좀 저한테 알려주세요. <laughs> 어떻게 피로를 회복하는지 알려주세요. 제가 왜 이 얘기를 나눕니까? 특별 새벽 기도 때 은혜를 많이 받고 특식을 드셨지만 더 중요한 것은 매일매일 새벽마다 나와서 아니면은 낮이든 교회에 와서 하나님이 주시는 일상의 그 영성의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더 중요해요. 더 중요해요. 내일 새벽부터 제가 한번 잘 볼 겁니다. 하나님이 유심히 볼 거예요. 아무개가 특색 때 은혜를 참 많이 받더니 새벽에 내지는 다른 때 좀 기도를 하고 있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참 기대감이 있을 줄로 알아요. 여러분들이 그 은혜를 가지고 평상시에 기도하며 주님과 깊은 교제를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은 상처 입은 치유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헨리 나우엔이라는 사람은 상처 입은 치유자라는 책을 썼어요. 그 책에 보면은 상처를 입었지만 그 상처로부터 치유를 경험한 사람, 큰 상처를 마음에 입었단 말이야. 근데 그 마음의 상처를 주님 안에서 치유를 받은 사람, 그 사람은 다른 사람, 특별히 상처로 인해서 헤매는 사람을 도울 수 있다, 이런 말을 합니다. 쉽게 말하면 이런 말이에요.
내가 다른 사람의 말로 인해서 큰 상처를 받았다가 새벽기도 나와서 기도하는 중에 주님이 찾아오셔서 아무아무개야, 왜 그렇게 헤매느냐? 어? 내가 너를 만나셨고 너의 죄를 위해서 죽었는데, 그리고 지금도 내가 살아있는데, 그 음성을 새벽에 들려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그 음성을 듣고 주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내 마음에 자유를 얻었어요. 그런 사람은 다른 사람을 도울 수가 있단 말이에요. 똑같거나 비슷한 문제로 완전히 헤매는 사람, 그 사람의 마음을 어루만져 줄 수 있고 그 사람을 치유하는 자로 쓰임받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말이 상처 입은 치유자란 말에 담긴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떤 상처를 입고 살아갑니까? 예수를 모르는 사람이라면 상처 입은 상태로 평생 살 겁니다, 아마. 나에게 재정의 손실을 입힌 사람, 나에게 인격에 정말 예리한 칼로 찌르듯이 날 찌른 사람, 평생 원망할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를 만났다면 우리는 그렇게 살 수 없는 존재예요. 사도 바울이 오늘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빌레몬과 오네시모의 그 관계에서 두 사람이 회복하라고 권면을 하고 있어요. 권면. 왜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사도 바울 자신이 상처를 입은 사람이었는데 상처를 치유를 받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주님을 알기 전에 사도 바울은 상처를 입히는 사람이었어요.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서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었어요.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려고 다메섹 도상으로 달려가다가 홀연히 빛 가운데 주님을 만났어요. 예수를 만나고 난 이후에는 바울은 상처를 입는 자가 되었어요. 복음을 전하면서 복음 전하다가 태장의 매를 맞고 강의 위험을 강을 건너가면서 목숨의 위기를 당했고, 그리고 사람들로부터 매를 맞고, 그런 자가 바울이에요. 예수 믿고 나서는 상처를 엄청 입었습니다. 저와 여러분 중에는 예수 믿고 복음 전한다고 뺨을 맞지는 않아요. 그렇죠? 제가 일본에 단기 선교를 두 번을 갔습니다. 대학 시절에. 오늘은 물이 바뀌었네요. 아주 좋습니다. 생수가 올라왔는데 오늘은 보리차가 올라왔어요. 감사합니다. 일본에 단기 선교를 갔는데 그때 그 지교회 목사님과 우리가 이렇게 조인트를 해서 연합을 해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 목사님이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자기는 복음을 전하다가 스테이션 앞에서, 역 앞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뺨을 맞은 적이 있대요. 뺨을. 찌라시라 그러죠. 찌라시. 이 찌라시를 나눠주다가 어떤 사람이 와서는 막 욕을 하면서 뺨을 쳤대요. 저는 생각해 보니까 복음 전하면서 뺨 맞은 경험은 없어요. 욕은 들어봤어요. 욕은 좀 먹어봤어요. 욕 먹어보고 창피도 당해보고 그런 적은 있지만 뺨 맞은 적은 없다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수님 때문에 상처받아 본 적이 있어요? 아니면 어떤 상처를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까? 그 상처 때문에 아직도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고 살고 있진 않아요? 오늘 성경에 보면은 오네시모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사람은요, 원래는 빌레몬의 종이었어요. 옛날에는 바울 당시 이때는 종은 주인의 거의 뭐라고 해야 될까? 주인의 귀중품과 같은 소유였어요, 소유. 그 주인의 소유물이 종이란 말이에요. 주인을 위해 살다가 죽는 자가 종이에요. 이 사람이 빌레몬 주인에게 많은 손실을 입히고 도망가 버렸어요. 어떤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마 주인이 조금 인격적인 손상을 줬든지 아니면은 어려움을 줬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 종이 주인에게 손해를 많이 입히고 아마 재정에 돈을 가지고 도망가지 않았을까 싶어요. 돈을 얼마를 뭉태기를 가지고 도망가자. 이제는 도망가니 한 미천 잡고 가자. 그랬던 것 같아요. 멀리 도망을 갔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도망가 살다가 어느 날 사도 바울을 만난 거예요. 사도 바울이 누굽니까? 예수님을 깊이 만난 사람이니까 감옥에 있으면서 만났던 것 같아요. 이 빌레몬을 만났는데 빌레몬이 사도 바울이 만났던 주님을 엿보게 된 거예요. 그러다가 바울을 통해서 이 빌레몬이 예수님을 영접했어요. 예수를 영접하고 나니까 빌레몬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어요. 오늘 우리가 낮에 배웠잖아요. 예수님은 선지자, 제사장 또 뭐라고 했어요? 왕. 왕이신 예수를 받아들이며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빌레몬이 바뀐 거예요. 예수를 만나니까. 그러고 나서는 이제 사도 바울이 보니까 빌레몬이 너무 훌륭한 자질이 있는 사람이에요. 야, 이 사람은 종으로만 둘 게 아니라 주님의 나라를 위해 쓰임받도록 길을 열어줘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바울의 마음이 드는 거예요. 감옥에서. 그래서 이 바울이 이 오네시모에게 편지를 씁니다. 편지를. 사실은 오네시모는 바울의 제자예요. 바울의 제자예요. 바울이 복음을 가르쳐줬던 사람이에요. 바울에게 빚을 지고 있는 사람이 오네시모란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오네시모와 이 빌레몬의 관계를 회복시켜주는 바울의 태도를 한번 보세요. 기가 막혀요, 여러분. 오늘 17절, 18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17, 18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무로 알진대 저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여러분, 바울이 오네시모보다 연장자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오네시모의 스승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오네시모야, 빌레몬이 이제 훌륭한 사람이 되었는데 네가 용서해줘. 단도직입적으로 네가 용서해줘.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러나 바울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그렇게 말하지 않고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가 나를 동무로 알진대, 친구란 말이에요. 친구로 알진대 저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그리고 만일 내게 불의하였거나 내게 진 것, 진 것이란 말은 개역 개정판에 보면 빚진 것 이렇게 나옵니다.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나에게 내 앞으로 계산하라. 그러면 내가 다 갚아주겠다, 이런 말을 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주인에게 피해를 입히고 도망친 죄인인 오네시모를 바울이 변호하고 있는 거예요. 변호를 하고 있고, 그리고 또 오네시모에게는 강압적으로 하지 않아요. 오네시모여, 너가 나를 친구로 알진대. 사실은 스승이에요. 친구가 아니고 선생님이란 말이에요. 선생님임에도 불구하고 그의 제자에게 말하기를 너가 나를 친구로 알진대 이 사람을 잘 받아줘라. 내가 알고 보니 이 사람은 예수를 영접한 이후에 완전히 바뀌었고 주님께 충성할 귀한 그릇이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뭘 말합니까? 우리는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사람의 관계에서 어떤 사람이 A와 B가 있습니다. A라는 사람이 B를 상처를 많이 줬어요. 말로. 그 이야기를 우리가 전해 들었단 말이에요. A라는 사람은 참 나빠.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 이런 말을 우리가 하게 되죠. 그래서 가해자인 그 사람을 많이 비난하게 돼요. 어떻게 그런 사람 그럴 수가 있어 말이야. 예수 믿으면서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사도 바울은 그런 말을 안 해요. 오히려 상처를 주었던 이 빌레몬에 대해서 더 지지를 해줘요. 오네시모여, 빌레몬이 너에게 손해를 입혔을지 모르지만 나에게 계산하시오. 내가 대신 갚겠다. 그리고는 이 사람을 지지해 준단 말이에요.
우리의 생각에는요, 상처를 준 사람에 대한 뭐라 해야 될까요? 지지하지 않는 마음이 있어요. 우리 마음에는. 약자에 대한 동정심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 모두에게는. 그러나 사도 바울은 상처를 준 자든 상처를 받은 자든 두 사람이 다 피해자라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부탁할 때 오네시모에게도 강압적으로 말하지 않아요. 너가 용서해라 말하지 않고 너가 나를 봐서 저를 용납해 주기를 부탁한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오네시모에 대해서는 오네시모를 오히려 더 지지해주고 변호해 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그렇게 할까요? 사도 바울은요, 그의 판단을 유보하고 있는 거예요. 오네시모의 잘못을 지적하거나 또 그를 판단해서 이 사람이 행했던 것들을 나쁘다고 말하기 전에 오네시모에 대해서 그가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는 거예요. 오네시모를 좀 받아주시오. 이 말은요, 오네시모의 그 연약함을 당신이 격려해 주시오. 그래서 오네시모가 다시 쓰러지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사도 바울의 마음이에요. 어떻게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사도 바울 자신도 상처를 준 자였던 주었던 사람이었지만 예수를 만나 그가 치유되었고 예수 안에 회복되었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상처 때문에 헤매는 자를 도와주고 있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에 대해서 판단하는 것이 있다면 주님 앞에서 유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다 알 수가 없어요. 어떤 사람이 잘못되었다, 누가 더 상처를 받았다, 우리는 다 알 수가 없는 것이에요. 오늘 사도 바울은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자기의 자존심을 버리고 있어요. 자기가 스승임에도 불구하고 자존심을 내려놓고 그 제자에게 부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변의 사람을 돕기 위해서 그렇게 해본 적이 있습니까? 내 자존심을 내려놓고 다른 사람들을 화해시키기 위해서 내 자존심, 나의 나이, 나의 모든 위치를 내려놓고 어떤 사람을 지지해주기 위해서, 변호해주기 위해서 애쓴 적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이 있다면 사도 바울과 같은 사람이에요. 우리 교회에는 사도 바울과 같은 사람이 필요할 줄 몰라요. 저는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이 사도 바울과 같은 다른 사람의 연약함을 중재해 줄 수 있는 주님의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에는 주님이 이런 사람을 찾고 있는지 몰라요. 사랑하는 여러분, 구역 모임에 어떤 연약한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연약한 자에 대해서 여러분이 혹 판단함으로 인해서 그 사람이 상처를 받고 있다면 그 책임을 어떻게 질 것이에요? 우리 각자는 나도 소중하지만 옆에 있는 사람도 소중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나도 구원했지만 옆에 있는 분들 한번 보실까요? 이분도 주님이 구원했기 때문에. 만약에 나의 판단과 나의 말과 나의 생각이 그 사람을 실족하게 한다면 우리는 주님을 어떻게 볼 것이에요? 예수님이 모든 걸 희생하셔서 그 사람을 살려냈는데 나의 판단으로 그 사람을 또 죽인다면 우리는 어떻게 주님 앞에 설 것입니까? 여러분, 기빙수라고 아세요? 기빙수? 팥빙수. 사이판에는 팥빙수 장사를 하면 잘 팔릴 것 같아요. 여름날에 시원한 팥빙수 얼마나 좋아요. 제가 심방 가면 팥빙수를 좀 주십시오. 팥빙수가 아니고 기빙수란 말이 있어요. 기빙수 뭘까요? 기빙수. 기도 제목을 빙자한 수다. 이런 말이에요. 아, 아무아무개 집사는 이러이러한 기도 제목이 있대. 그러면서 그 사람 흉을 보는 거예요. 흉. 그 사람이 어떤 아무개 집사가 마음에 아픔이 있는 기도 제목을 내놓았어요. 구역 모임에서 어렵게 어렵게 내놓았어요. 아픔의 그 상처를 끄집어 내놓았어요. 근데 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는 다른 사람에게, 아, 아무아무개 집사는 이러이러한 기도 제목이 있대. 어쩌면 좋아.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어? 예수 믿으면서 말이야. 이러면서 자꾸 자꾸 말을 붙여버려요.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또 전달합니다. 이게 기빙수예요. 기도 제목을 빙자한 수다. 여러분, 이 기빙수는 우리 마음을 시원케 할 수도 없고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할 수도 없고 사람을 죽이는 거예요. 여러분들 중에 기빙수를 하는 분이 있다면 즉각적으로 끊기를 바랍니다. 제가 좋은 말씀 드릴 때, 안 하면 주님이 우리를 아마 혼내실지 몰라요. 여러분, 이런 말들이 사람들을 상처를 줄 수 있어요. 상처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참 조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다려줘야 해요. 판단을 유보해야 합니다. 이 사도 바울처럼. 사도 바울이 어떻게 상처 입은 이 빌레몬 또 오네시모 관계를 회복하고 있습니까? 그것은요, 정중하게 부탁하는 거예요.
빌레몬이여, 오네시모를 나를 맞이하듯이 맞아주시오. 그리고 오네시모에 대해서도 지지를 합니다. 네가 어떻게 그런 나쁜 짓을 했어? 이런 말을 한마디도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미 받으셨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우리 주변에 있는 연약한 사람을 중재할 수 있는 주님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의 상처를 주님이 아물게 해주시고 우리의 과거를 치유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요, 우리는 또 다른 사람을 치유할 수 있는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되는 거예요. 용서하지 않는 사람은요, 마치 독을 마시고 사는 사람과 같다. 그런 말이 있어요. 내가 상처를 받았습니다. 그 상처 때문에 누군가를 막 미워해요. 그러면 누가 궁극적으로 누가 손해일까요? 상처 준 사람이 손해일까요? 상처 받은 사람이 손해일까요? 상처 받은 사람이 손해예요. 왜냐하면은 그 사람은 마치 그 영혼이 독배를 마시고 있는 사람과 똑같기 때문에 그 영혼이 죽어갑니다. 미워하는 마음 때문에 자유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처받은 우리들은 용서를 할 줄 알아야 돼요. 용서. 그런데 여러분, 용서가 쉽지가 않아요. 누군가를 용서한다는 것은 정말 큰 에너지가 필요해요. 그리고 참 힘이 들어요. 왜 용서하는 게 그렇게 힘들까요? 나도 예수를 믿고 있는데. 저를 한번 보십시오. 나는 예수의 사람이고 하나님도 믿고 있는데 왜 용서가 그렇게 힘들까요? 여러분 한번 고민해 보셨나요? 예수의 사람이라면 한두 번쯤은 고민하실 텐데 왜 힘이 들까요? 그 힘든 이유는요, 아마 이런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내가 받은 상처보다 내가 상처를 용서할 수 있을 만한 마음의 그릇이 더 작기 때문에 아닐까요? 사실 알고 보면 우리는 그릇이 작은 자들이에요. 종재기와 같아요. 이 작은 그릇으로는 도저히 사람을 용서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어떻게 얘기합니까? 오늘 말씀을 보세요. 20절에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이런 말이에요. In Christ, 주 안에서 너를 인하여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케 하라. 이 말은요, 주 안에서 너가 오네시모를 받아들임으로 인해서 그 소식을 나에게 전해 주어라. 이런 말이 여기 생략됐다 볼 수 있어요. 부탁했으니까. 주 안에서 오네시모를 받아들여서 나의 마음을 기쁘게 하라. 이런 말이에요. 주 안에서 너가 이 사람을 용서할 수 있다. 이런 말이에요. 여러분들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마음의 용량은 크기가 다 비슷비슷해요.
아무리 겉으로 점잖고 겉으로 사람들보다 더 마음이 넓은 사람 같지만 사실은 비슷비슷합니다. 비슷비슷해요. 당연 한 가지 차이. 어떤 차이 때문에 나에게 상처 준 자를 용서할 수 있을까? 그것은요, 주님 안에 있는 자, 주님 안에 있음으로 인해서 마음이 넓혀진 자, 이런 자가 용서할 수 있는 거야. 저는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이 주님 안에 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안에 있는 자, 그러므로 마음이 넓혀진 자, 이 자가 용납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용납은 사실은 내 실력으로 오는 게 아니에요. 나의 인격의 성숙으로 오는 게 아닙니다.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주시는 은혜로 용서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용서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에게 손해 준 자가 누구입니까? 10년 전에, 5년 전에, 1년 전에, 한 달 전에, 얼마 전에 나에게 손해를 입힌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예수님이 나의 빚을 탕감해주기 위해서, 나의 빚을 탕감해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모든 것들을 다 던져버렸어요. 나의 빚을 탕감해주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어마어마한 빚을 탕감받은 자예요. 그렇다면 우리에게 조금 손해주고 상처 준 그 사람을 우리가 탕감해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만 한다면 우리 교회는 사랑이 넘치는 교회. 상처는 비록 입었지만 그 상처가 치유되었기 때문에 또 상처 때문에 헤매는 그 사람, 다른 사람을 치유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올 2013년도에는 여러분들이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중에 한 사람도 상처 입지 않는 사람은 없어요. 저는 목회자였기 때문에 상처를 안 입는 줄 아십니까? 제가 무슨 갑옷을 맨날 입고 다니는 줄 아세요? 저는 양복 가벼운 거 입고 다녀요. 누군가 화살을 쏘면은 믿음의 방패를 잠깐 제가 살짝 내려놓고 믿음 없는 마음이 가지고 있으면 사살 꽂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요, 저도 상처를 받는데 여러분은 오죽 상처를 받겠습니까? 제가 영적인 눈으로 보면 여러분이 참 불쌍해요. 세상에 나가서 직장에서 사업하면서 얼마나 상처를 주고받을까? 여러분들 믿음의 방패를 혹 들고나 계십니까? 지난번에 에베소서 말씀 우리가 들었잖아요. 6장에 영적인 싸움을 싸우려면 믿음의 방패를 가져야 했는데 믿음 다 던져버리고 예수님을, 직장에 계신 예수님을 보지도 못하고 내 생각으로 달려가고 있을 때 누군가가 다가와서 비수로 팍 찌를 때 방패가 없으니까 찔리죠, 찔리죠. 그러면 상처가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연약함을 오히려 도와주시는 주님을 바라봅시다. 그리고 나의 상처를 주 안에서 내가 치유받았기 때문에 내가 치유받은 그 은혜를 가지고 나보다 더 약한 자를 손 내밀어주고 기다려주고 판단을 유보하고 기다려주고 지지해주고 변호해줄 수 있는 주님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명절에, 신년 초두에 다시 한 번 더 우리에게 새 기회를 주시는 이 명절날에 여러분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특히 올해에는 아, 나보다 더 연약한 자를 품어줘야 되겠다. 사도 바울처럼 주님처럼 그 사람의 손을 잡아줘야 되겠다. 그렇게 할 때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의 한 사람 때문에 구역 모임에 가장 약한 그 사람이 일어서서 예수님이 주시는 치유를 경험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그렇게 돼야 돼요. 그리고 내가 속한 구역이 그렇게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일학교가 그렇게 될 때 우리 사이판 한인장로교회는 하나님이 치유하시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사이판은 여러분이 기억하시던 기억 못하시던 전쟁에 있었던 땅이에요. 이곳에 살고 있는 로컬 원주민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들이 무슨 죄가 있어요? 그들의 의사와 관계없이 이곳에는요, 폭탄이 하늘에서 물세례처럼 내렸던 곳이에요. 이곳에 사는 사람들은요, 엄청난 상처가 아마 있을 거예요. 제가 영적으로 판단해 볼 때 이곳에 우리가 왜 와 있을까요? 왜 하나님의 강력한 원자폭탄의 사랑을 받은 왜 우리를 이곳에 보냈을까요? 사랑 없이 폭탄을 두들겨 맞은 저들에게 하나님의 원자폭탄 같은 이 큰 사랑으로 그들을 덮으라고 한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도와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회복되어서 이 땅의 사람들을 도와야 돼요. 그리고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우리 교회 밖에 있는 한인 커뮤니티 사람들을 손잡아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계산법으로 사십시오. 저는 여러분들보다 인생 연륜이 짧습니다. 장로님들 이야기를 그래서 잘 들으려고 그래요. 저보다 지혜가 많으시니까. 하지만 우리의 지혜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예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치유받고 회복되어서 나아가 누군가를 손을 잡아주면 주님이 반드시 이 교회 밖에 있는 사람을 치유할 줄로 믿습니다. 이번 주에 꼭 실천해 보세요. 내 옆에 있는 가장 아파하는 한 사람을 떠올리시고 그 사람의 손을 잡아주고 한마디 위로하실 때 주님이 그 영혼을 회복하시고 올 2013년도에는 이 교회가 상처 때문에 헤매는 것이 아니라 이